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화요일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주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41장 32절부터 52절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땅의 온 총리가 되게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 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네 허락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주가 사랑하는 사람, 요셉이죠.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 요셉이 꿈에 대해서 정확한 뜻을 왕에게 전합니다. 그러면서 심지어 연수까지 정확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거에 대한 해결책인 5분의 1을 7년 풍년 동안에 걷어들여서 준비하라. 그 해결책까지 제시하죠. 그러자 듣던 모든 사람들이 요셉의 해석이 맞는 것을 다 공감합니다. 또한 이렇게 정확하게 해결책을 내는 요셉의 모습을 보며 그거를 듣고는 전부 다 감탄합니다. 37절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즉 이 말은 바로뿐만 아니라 요셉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요셉이 말한 해석을 다 공감을 했고 그리고 요셉의 해결책에 전부 다 감탄했다는 겁니다. 그거 이상 더 좋은 해결책이 없다. 그래서 그 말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즉 여기서 요셉의 지혜 그리고 거룩함 이 두 개가 요셉의 권위로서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사실은 비단 요셉뿐만이 아닙니다. 저희도 그렇습니다. 저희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요. 만약에 옳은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요, 하나님의 거룩이 없었다면은 요셉이 옳은 말을 했어도 하나님의 거룩이 없었다면요, 하나님에게서 온 말로 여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워함도 감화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옳은 말을 하더라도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지혜의 말, 정확하게 이렇게 대책을 마련해주고 이렇게 하면 산다. 그렇지 않았더라면은 감탄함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하는 그냥 우리는 다 죽었습니다. 이 정도의 말밖에 되지 않았을 겁니다. 7년 풍년, 7년 흉년 다 망했다. 이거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나 요셉은 해결책까지 제시를 하는 것입니다. 감옥에서 쌓아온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거를 요셉이 쌓아왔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요셉이 그 어두운 감옥에서 나왔을 때 하나님의 빛을 오히려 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보여요, 요셉에게서. 그가 하나님이 주신 꿈을 완전하게 아주 퍼펙트하게 아주 명쾌하게 해석하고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묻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 해결책까지 줍니다. 즉 하나님의 지혜가 번뜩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바로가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예. 바로가 요셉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예. 하나님의 거룩함 그리고 하나님의 영험함, 이게 묻어난다는 겁니다. 예, 당연하죠. 왜냐하면 그 꿈을 알아맞추고 아무도 못 알아맞추는데, 근데 그뿐만 아니라 거기에 단순히 요술사처럼 알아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됨을 봤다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이렇게 온 애굽과 세상을 망하게 하는 재앙을 미리 알려주신 이 꿈, 이거는 하나님에게 온 계시죠. 그리고 이 계시를 풀 수 있는 사람이 요셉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비밀을 풀 수 있는 게. 그래서 요셉에게 하나님의 영이 있고 대비하는 책략을 아는 지혜도 하나님이 주셔서 이 지혜도 요셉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정말 이러한 모든 것을 봤을 때 사람들이 이걸 모든 것을 봤던 사람들이 이 애굽의 왕이 꾼 꿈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계시고 이거를 알아서 이거를 해석해서 이거를 따르지 않으면 진짜 큰 일이 아주 그냥 망하는 일이 일어난다 하고 다 믿었던 겁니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요셉의 해석을 듣기 전부터. 그래서 이 재앙을 알아차리면서 이 재앙을 주시는 그 신, 하나님이죠. 그 신을 아는 사람, 바로 요셉이죠. 그 요셉을 보면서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이 이것을 준비해야 된다 그러니까 맞다, 다 그러는 거죠. 결국 요셉은 이 사람들에게 뭐를 보여줬냐? 하나님을 보여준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두려움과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 하나님의 선하심, 이걸 다 알려준 겁니다. 요셉은 처음부터 자기에게 무슨 신적인 능력이 있어서 알아맞춘다 그러지 않았습니다. 분명하게 38절에 이렇게 말하죠. 요셉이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평안한 말씀을 주실 거라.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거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벌써 이루는 것입니다. 형통인 것입니다. 이걸 보고는 왕이 요셉에게 새 이름을 주고 그의 이름의 뜻이 신이 같이 계신 사람, 그리고 신이 계시하는 사람, 이 뜻입니다. 요셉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같이 있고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계시한다. 예, 그거잖아요.
그러고는 요셉에게 모든 권세를 임명하여 애굽을 다스리도록 합니다. 요셉은 나이가 30살에 왕 다음에 최고 권력자가 돼요. 30살에 가장 높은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30살에 가장 높은 지위를 얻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30살 젊은 나이죠. 갓 20을 벗어난 나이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우쭐해지고 교만해지기가 매우 매우 쉽죠. 그러나 요셉은 전혀 그런 교만의 그림자조차 없었던 것입니다. 총리가 되자마자 요셉은 풍년 때 곡식을 모아들일 준비를 하려고 온 나라를 시찰하러 나갑니다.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우쭐하고 다스리고 정치를 하고 이런 거 안 하는 겁니다. 그냥 일하러 나가는 겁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서 성실하고 충성되었죠. 그리고 심지어 감옥의 옥수로서도 성실하고 충성되었죠. 그랬듯이 이제 온 애굽의 총리로서도 성실하고 충성된 겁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성실함과 충성됨과 겸손함을 만드신 거예요. 가장 어렵고 힘든 데서 훈련시키셔서 만드셨고 이제는 가장 높은 곳에서 겸손하고 충성되게 섬기도록 요셉을 만드신 겁니다. 큰 축복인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주시는 진짜 축복인 것이죠. 그리고 새로운 상황과 환경에서도 성실하며 주님께 충성된 요셉에게 항상 하나님이 하셨듯이 요셉과 같이 계셔서 형통하게 해주십니다. 요셉이 노예로서 있었을 때 그가 성실했고 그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해주셨죠. 감옥에서 갇혔을 때 그때도 성실했을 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해주셨고요. 이제 총리로서 성실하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 형통은요, 옛날의 형통은 감옥 안에서 그냥 그리고 노예로서 형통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요셉이 온 나라의 최고 권력자로서의 그 형통, 그리고 요셉이 그토록 바라던 가정의 행복의 형통, 이거를 다 주시는 겁니다. 요셉은 집에서 끌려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집에서 거기서 끌려 나왔고, 그리고 가정과 고향을 그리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요셉에게 이제 아내를 주시고 첫 아들 므낫세를 주십니다. 므낫세의 뜻은 아버지의 집, 고향을 잊게 하셨다. 즉 이 말은 형들의 악행으로 인한 고생을 잊을 만큼 주님께서 그 잃어버린 것을 다 채우고도 남게 하셨다. 이제 옛날 것은 다 악몽 같은 것들, 힘든 것들 이제 다 지나갔다. 그런 날 이제 잊어버리련다. 그 뜻입니다. 둘째 아들의 이름은 에브라임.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이제 새 출발을 애굽에서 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이제 형통하고 번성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인생 고백이죠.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전부 다 인생 고백입니다. 상처를 전부 다 힐링 받았다라는 것이고, 첫째 아들의 뜻은, 둘째 아들의 뜻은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내가 이렇게 잘 되었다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돌보시는 겁니다. 어려우면 어려운 속에서 형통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위로해 주시고, 그게 하나님의 형통이에요. 어려울 때. 그리고 잘 될 때는 그 잘 되는 속에서 형통으로 또 이렇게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겁니다. 항상 하나님의 사람은 그가 처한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죠. 그가 처한 상황하고 상관없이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두려우면 두려운 대로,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그 속에서 하나님이 같이 계신 것, 그리고 하나님의 평화와 돌보심, 이거를 누리면서, 이거를 느끼면서 하나님과 같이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어려우면 어려워도, 두려우면 두려워도, 잘 되면 잘 되어도 하나님의 평화를 주시고 돌보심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걸 느끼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평화와 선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을 돌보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희도 하나님의 평화와 선함을 누리면서 그게 어떠한 상황이든지 노예든 감옥이든 풍년의 때든 흉년의 때든 오직 하나님께 충성으로 성실로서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통의 축복이 따라가는 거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사람들이 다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셉의 축복을 통하여 드디어 요셉의 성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요셉을 이끌어내시는지, 축복하며 형통케 하시는지 다시금 봅니다. 주님, 그 긴 시간 동안 요셉이 인내하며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 충성되며 그리고 모든 일에 성실했을 때 하나님의 형통이 위로의 모습으로 그리고 잘 되는 모습으로 임한 것을 봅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이러한 와중에서도 잘 되는 속에서도 요셉이 그토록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았지만 마음속에서 바랬던 그 가정의 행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을 봅니다. 하나님, 저희가 어떠한 상황에 처했어도 오직 주님을 성실하고 충성되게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그리고 저의 마음속에 간절한 소원들을 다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축복을 누리는 성도